요 근래에, 요 근래에 업데이트 관련해서 한번 볼게요. 이전 업데이트, 지난 육 개월간의 업데이트, 어, 이십일 년 삼월 어, 보시면은 스튜디오의 새로운 검토 기능, 이제 동영상을 업로드할 때 동영상의 저작권 문제나 광고 적합성 문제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보면은, 어, 요즘 보면은 동영상을 올리기 전에, 동영상을 올리기 전에 음, 광고 적합한지 그거에 올라가더라고요. 승인이 난 사람이나 승인이 안 난 사람이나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뜨더라고요. 요게 어떤 거하고 연관이 돼 있냐면은요, 미국 쪽이나 캐나다 쪽 그쪽은 벌써 음, 저희가 예전에 얘기했던 그 승인이 나기 전 사람한테도 광고가 붙는다는 거, 어, 지금 광고가 붙고 있어요. 그 기능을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건지 요렇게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미주 지역이나 캐나다 뭐 이쪽에, 어, 정확한 거는 모르겠는데 미국 쪽이나 캐나다 쪽 뭐 이런 쪽에 보면은, 이런 쪽에서 하시는 분들 보면은 구독자가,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광고가 붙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이월 새 동영상으로 저장 기능 중단, 어, 요런 내용도 있고요. 십일월 달 거는 넘어갑시다. 그냥 수익 창출에 대해서 보면은요, 여기 이제 영어로 돼 있단 말이에요. 영어로 돼 있는 거를 번역을 해볼게요. 뭐라고 써 있는지. 음, 구글 파트너에서 세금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와요. 이거 크게 뭐 저기가 없고요. 이거는 어, 십일월 달, 어, 그 다음에 정책 및 저작권, 어, 요것도 크게 뭐 바뀐 게 없어요, 보면은. 그리고 분석에 들어가서 보면은요, 분석에 들어가서 보면은 유튜브 분석의 노출수에 새로운 포함, 새로 포함된 트래픽 소스, 그래가지고 어, 유튜브 티비 앱에서 발생하는 노출수가 집계가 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어, 이월 달에, 이월 달에 된 게 뭐냐면은 실시간으로 구독자 보고, 어, 실시간으로 구독자 보고, 뭐 요런 것도 있고요. 한 번씩들 이렇게 읽어보세요. 그리고 스트리밍은 뭐 크게 변한 거 없고요. 어, 십일월 달에 댓글을 보면은요, 댓글을 보면은 요런 게 있어요. 삼월 달에 지금 업데이트 된 게 보류된 댓글에 대한 새로운 필터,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뭔가 조금 바뀐 것들이 있어요. 보면은. 그리고 모바일에서 좋아요, 싫어요, 디자인 실험수, 소수의 사용자 그룹을 대상으로 해서 어, 좋아요 및 싫어요 버튼에 대한 디자인을 테스트를 했대요. 어, 이런 것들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스토리, 스토리 사용 대기 시간 감소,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이월 달에는, 이월 달에 보면은 요런 게 나와 있어요. 이월 달에 멘션 기능, 어, 천 명이 넘는 채널에 대해서는 모바일에서 멘션을 만들고 수정할 수가 있어요. 어, 요런 것들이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및 알람, 음, 이런 것도 보면은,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뭐 크게 문제될 거는 없고요. 삼월 달에 보면은 삼월 이십이일부터 일부 시청자는 결제 한 번으로 육 개월, 어, 육 개월 동안 멤버십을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요게 독일, 미국, 스페인, 인도, 프랑스 시청자에 대해서 제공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별로 크게 상관이 없죠. 그리고 유튜브 앱 스튜디오 업데이트, 이거는 없어요. 요렇게 가끔 유튜브 고객센터에 들어가 가지고요, 크리에이터 관련 업데이트를 한 번씩들 보세요. 그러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면은요, 댓글, 댓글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댓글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저한테만 적용이 되는 건지 댓글 및 멘션이 생겼더라고요. 댓글 및 멘션. 희한한 거죠. 댓글 및 멘션. 어. 멘션 기능은 있는데 이 댓글 및 멘션이라는 게 생겼어요. 어. 신기하죠. 뭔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조사를 해봤더니 다른 사람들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멘션이 댓글로만 돼 있다는 거예요. 댓글로만. 음. 그래서 저한테만 생긴 건가 그리고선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뭔가 베타 버전인가 그런 것 같아요. 베타 버전. 음. 신기한 게 생겼죠. 멘션 기능에 들어가면은요. 멘션 기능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를 멘션한 사람의 영상이나 게시글, 영상이나 게시글이 이렇게 쭉 나와요. 음, 이런 기능이 저한테는 있더라고요. 댓글 말고 옆에 멘션. 음.
예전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유튜브 컴퓨터로 들어갔을 때 보시면은 구독이라는 란에, 구독이라는 란에 보면은 관련성 있게끔 이렇게 순서가 나열이 됐었어요. 관련성 있게. 근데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되냐면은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나와요. 특수 문자 및 특수 민-, 문자 및 알파벳 순으로 이렇게 쭉 나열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뭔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유튜브 자체가 뭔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신기하죠? 뭔가가.